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빨리 해야 됩니다. 오늘도 성경으로 지은 생각의 집 시간입니다. 화면을 좀 봐주세요. 화면을 보면 우리가 지난 시간 동안 주구장창 어느 시대를 봤었는지가 화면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바벨론,
페르시아
이 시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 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칠십 년 만에 세 번에 걸쳐서 귀환했던 사람들이 뭘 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
먼저는요, 이 사람들이 가장 먼저 했었던 건 네, 이 성전 이름이 뭐였죠?
성전. 제이성전.
네, 제이성전이라고 하기도 하고 스룹바벨이 지었다고 해서 스룹바벨 성전이라기도 하죠.
이렇게 불러도 돼요?
어떻게 해요?
바벨스룹.
와, 어, 진짜 재미없다. 어, 충격적이야. 스룹바벨 성전을 지었어요. 두 번째. 그리고 이날이 어떤 날인지 알죠, 여러분?
부림절.
네, 저 지금 막대기가 하만이 달려있는 막대기인데 이스라엘의 운명은 하만이 결정하는 거 아니고 하나님이 결정하신다는 걸 배운 중요한 명절이 생겼는데 그게 바로 부림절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뭔지 알죠?
네. 돌판 두 개예요.
네, 십계명으로 대표되는 토라. 그때 우리 결혼 생활 가지고 한참 얘기했었었죠. 그때 땅도 잃어버리고 신혼집도 잃어버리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같이 계신지 안 계신지 성전이 박살났으니까 모르니까 지금 유일하게 남아있는 결혼생활 관련된 건 이 결혼생활 설명서인 토라만 남았었고 사람들은 이 토라 지키는 일에 열심을 다했다는 걸 우리가 배웠습니다. 이때 어, 제이성전기 때 돌아와서 사람들에게 토라를 열심히 가르쳐 주었던 선생님 이름을 네, 에스라라는 선생님을 통해서 열심히 배웠습니다.
에스라.
어, 느헤미야는 이제 나올 거예요. 성벽을 느릿느릿 오랫동안 짓지 않았고 오십이 일 만에 지었던 느헤미야를.
그것도 느린 건데 오십.
아니요, 그것도 엄청 빠른 거예요. 엄청 잘 지은 거예요. 당시 중장비가 없었던 시대니까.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내용 볼게요. 오늘 우리가 확인해 볼 두 사람이 있는데 이 두 사람들은요, 이 제이성전 포로기 때 활동했었던 예언자 두 사람입니다. 지금 화면에 있는 두 사람인데요.
학개.
네, 이 첫 번째 나온 사람의 이름은요, 정원이가 말한 대로 학개.
개학.
아휴, 거꾸로 하면 개학이지만 거꾸로 하면 어, 아, 네, 학개보다 개학이 좋다고. 그래서 학개. 그리고 옆에 있는 두 번째 사람은 스룹바벨이 아니고 옷은 얼굴도 비슷하고 옷도 비슷하지만 이 사람은 전혀 다른 사람인 스가랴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제이성전 포로기 때 활동했던 이 두 사람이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 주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먼저 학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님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 유다 총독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여호수아 대제사장의 마음과 남아있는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셨어요. 그래서 백성이 와서 그들의 하나님 만군의 주님의 성전을 짓는 일을 했습니다. 즉 여러분, 하나님께서 스룹바벨 성전 짓는 일을 원하셨다는 얘기죠. 근데 저기 나오는 여호수아가 우리가 알고 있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러 들어갔던 바로 그 여호수아예요?
네.
아니요.
아니에요. 전혀 다른 시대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페르시아 시대 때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어, 아직 포로기를 겪지 않았던 그 옛날 여호수아랑은 다른 겁니다. 어찌됐든 하나님께서 어, 스룹바벨 성전을 꼭 지어야 한다고 학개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 스가랴를 통해서 하신 말씀을 들어볼게요. 시작! 그가 내게 이렇게 말해주었다. 이것은 주님께서 스룹바벨을 두고 하신 말씀이다. 힘으로도 되지 않고 권력으로도 되지 아니하며 오직 나의 숨으로만 될 것이다. 만군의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어. 여기서 이것은 즉 성전 짓는 일을 주님께서 이제 스룹바벨 두고 하신 말씀인데, 이 성전 짓는 일이 힘으로도 안 되고 권력으로도 안 되고 오직 뭐로만 된다?
숨.
네, 나의 숨으로만 된다. 여러분 질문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숨으로 하셨던 일들 중에 여러분 기억나는 거 혹시 있습니까?
사람 만든 거.
네, 사람 만들 때 생기를 부어넣어서 만드셨죠. 네, 창조의 일을 하나님께서 숨님을 통해 하시죠. 또 우리 배웠던 것 중에 우리 배웠던 것 중에
말하는 거.
새 창조?
그렇죠. 새 창조의 일도 숨님 받아서 되었죠. 여러분들 이미 배운 얘기니까 저 말을 통해서 무슨 말씀을 하고 싶은 건지 기억이 몇 개 날 겁니다. 그때 좀 한참 시간이 지나서 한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 사람 얘기가 무슨 얘기일지 한번 여러분 고민해 보세요. 재경이가 읽어주겠어요?
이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그들에게 숨을 불어넣으시고 말씀하셨다. 숨을 받아, 숨리를, 숨님을 받아라.
네, 숨님을 받아라, 성령님을 받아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뭔가 중요한 뜻이 있을 거예요. 일단 이건 오늘 자세하게 얘기할 수 없고, 일단 좀 화면을 보세요. 화면을 보면 페르시아 때 귀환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뭘 했는지를 쭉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스룹바벨 성전을 지었고, 두 번째는 부림절을 지켰고, 세 번째는 토라도 지켰고, 네 번째는 성벽을 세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문제가 다 해결된 거예요?
아니요.
포로기가 아직 안 끝났죠? 저렇게 다 돌아와서 이제 예루살렘도 재건하고 성벽도 짓고 스룹바벨 성전도 지었지만 여전히 페르시아의 어, 포로로 살았었고요. 마케도니아의 포로로 살았었고, 시리아의 포로로 살았었고, 그리고 로마의 포로로 살았습니다. 앞에 있는 거 읽어볼까요? 시작!
네,
대체 뭐가 잘못되고 있었던 것일까요?
뭔가 포로만 됐던 거죠.
네, 계속 뭔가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결혼 생활에 필요한 네 가지를 다 이제 챙겼다고 생각했는데 이상하게도 계속 이스라엘은 포로기를 겪고 있었어요. 오늘 이 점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부터 볼까요? 이 장면을 꼭 어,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나무에 달려 지금 발밖에 안 보이는 저 사람은 에스더에 나오는 하만이라는 사람인데요. 토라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 나무에 매달린 사람 저주를 받아.
네, 정인이가 한번 읽어주겠어요?
그러나 당신들은 그의 시체를 나무에 매달아 둔 채로 밤을 지내지 말고 그늘로 묻으십시오. 나무에 달린 사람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나무에 달려 죽은 사람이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이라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할 때 하만은 어떤 사람이에요?
저주받은 사람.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망하게 하려고 했다가 하나님의 저주를 받고 장대에 매달려 죽은 사람이니까요. 그러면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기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는 어떤 사람일까요?
저주받은 사람.
네, 하만이랑 똑같은 사람이에요. 그때 이스라엘은, 유대 지도자들은 로마랑 싸워야 해, 로마랑 싸우지 않으면 우리는 희망이 없어 이렇게 얘기했는데 예수님이 원수를 사랑해야 해 이렇게 말했을 때 유대 지도자들은 아, 저 예수를 가만두었다간 사람들이 예수를 더 좋아할 거고 우리가 로마랑 못 싸우게 될 거고 우린 망하게 될 거야. 저 예수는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는 잘못된 선지자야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을 모략해서 예수님을 막 어, 음모를 꾸며갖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끔 만든 거예요. 그때 무슨 생각했냐면 나무에 달려 죽은 사람, 저주받은 사람, 예수님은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는 하만 같은 사람이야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을 겁니다. 예수님을 믿을래야 믿을 수 없는 상황이 이른 거예요. 근데 뭔가 이상하죠? 우리 계속 어 뭐가 잘못된 거죠? 뭐가 잘못된 거죠? 스룹바벨 성전도 짓고 부림절도 지키고 토라도 지키고 성벽절 전도 뭐가 잘못된 거죠? 근데 뭔가 잘못된 게 후루루루루 넘어가고 결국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의 아들을 저 새롭게 지은 예루살렘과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나무에 달아서 죽일 만큼 뭔가 일이 대단히 잘못됐다는 걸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 볼게요. 그런데 그렇게 죽임당했던 예수, 사람들이 하만과 똑같이 나무에 달려서 저주를 받았다고 생각했던 예수님이 죽음당하신 건 하만과 똑같은 죽음이 아니었어요. 하만은 정말 잘못해서 죽은 거지만 예수님은 출애굽의 어린 양으로 돌아가셨던 겁니다. 그래서 저 지금 빨간색으로 촥촥촥 거있는 게 뭘 의미하는지 혹시 여러분 알고 있습니까? 뭐예요?
출애굽.
출애굽이죠. 저거 뭐 빨간 색깔 의미하는 게 뭐예요?
문설주.
문설주랑 문지방에 발랐던 어린 양의 피죠. 저 피를 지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두 번째 출애굽이 이뤄진 다음 새 창조가 시작됐습니다.
피.
아까 준호가 말한 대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루어지는 새 창조가 시작됐는데 그 성령으로 가장 먼저 부활한 사람, 가장 먼저 일어난 사람이 누구냐 하면 뜨든 예수님이죠.
예수님.
우리 성경 말씀 하나 더 읽어볼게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 가로 있는 것도 읽어주세요. 시작. 손님에 속한 몸으로 새로이 죽음으로부터 즉 예수님은 두 번째 출애굽 이후 첫 번째로 성령으로 일어난 첫 사람인 거예요.
일어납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 스가랴가 예언했던 것 중에 하나 있었죠. 이건 힘으로도 되지 않고 권력으로 되지 않고 하나님의 성전은 뭐로만 지을 수 있다고요? 기억나요?
숨.
네, 하나님의 숨으로만 지을 수 있다고 했는데 그 하나님의 숨으로 지은 첫 번째 성전, 부활한 첫 번째 사람이 바로 예수님인 거예요.
예수님.
그 다음에 볼게요. 그러면 여러분, 이 숨으로 지은 첫 번째 사람이 예수님이라면 이 허름하고 낡은 제대로 짓지 않은 스룹바벨 성전을 보면서 사람들은 예수님과 연결 지어야 했어요. 아, 이 건물로 지은 건 진짜 성전이 아니라 숨으로 지은 성전을 가리키는 건데 저 허름한 성전을 보면 예수님을 생각하라고 하나님께서 저 스룹바벨 성전을 꼭 지어야 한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세요. 스룹바벨 성전이 이 스룹바벨 성전을 통해서 누구를 봐야 하냐면 숨성전이신 예수님을 봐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 허름한 성전은 숨으로 지은 성전 예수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그 허름한 성전은 숨으로 지은 성전 예수를 가리키고 있어. 어, 정원 얘기하세요.
근데 저 이스라엘 사람들이 리모델링 했죠.
네, 리모델링 한 건요. 저 허름한 성전을 통해서 숨성전을 바라본 게 아니고 저 허름한 성전을 리모델링해서 화려하게 만들면 괜찮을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허름한 걸 통해서 진짜를 봐야 하죠. 허름한 게 가리키고 있는 진짜를 봐야 하죠. 예컨대 이런 거잖아요. 어, 사울 다음에 이스라엘 왕을 뽑을 때 이새의 여러 아들들을 봤지만 그때 누가 메시아로 선출되어서 어, 머리에 기름 부음을 받았죠?
다윗.
다윗이었죠.
다윗,
근데 다윗은 그 중에 형제들 중에 키도 제일 작고 볼품도 없었는데 그 허름한 다윗을 통해서 메시아를 볼 수 있어야 했죠. 그래서 그때 하나님 하신 유명한 말씀이 있잖아요. 사람은 겉모습 보지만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 본다, 가운을 보신다는 유명한 말씀이 있는데 마찬가지로 우리도 허름한 것을 통해서 그 안에 있는 진짜를 봐야 해요. 여러분, 근데 허름한 걸 통해서 진짜를 보지 않고 허름한 건 별로라고 생각하고서 좀 더 화려한 것만 추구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혹시 기억나는 거 있어요? 허름한 것 통해서 진짜를 보지 않고 허름한 걸 그냥 화려하게 만들려고 하거나 허름하게, 허름하다고 이제 별로 안 좋아하는 그런 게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
사람들.
사람들이 좀 자세하게 얘기해 주세요. 어떤 라디오?
라디오.
라디오가 왜요? 라디오 나오면 네?
사무엘, 사무엘.
사무엘이 왜요?
티비.
아, 사무엘이 하나님과 달리 막 키 크고 멋진 형제들만 좋다고 생각했으니까? 어, 맞는 얘기죠. 어, 티비요. 얘기해 보세요. 티비가 왜요?
티비.
점점점. 아, 정원이 말대로 티비에서는 이쁘고 화려하고 잘생긴 거 좋아하지만 허름하고 별로인 건 안 좋아할 거 아니에요. 저는 전도사님 같은 사람이 맨날 텔레비에 나오는 게 사람들이 좋아하겠어요?
아이돌.
아이돌이 맨날 나오는 게 좋아하겠어요?
아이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해요?
전도사님.
어, 역시 정원님 편이. 아, 그게 아니고. 어쨌든 우리는 허름한 것을 통해서 진짜를 봐야 한다. 허름한 제이성전 통해서 숨성전 예수님을 봐야 한다. 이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질문. 그러면 숨으로 지은 첫 번째 성전인 그 예수님은 지금 어디에 계실까요?
여기.
여기 빈 공간, 하늘.
네. 하늘에 계시죠. 하늘에 계시다고 해서 저기 위에 계시고 우리가 손이 안 닿는 곳에 계시다는 말이 아니고 하늘에 계시다는 건 이 땅 구슬을 둘러싸고 있는 하나님의 차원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얘기인데 이거 보세요.
아니요.
우린 그때, 우린 지난달에 요한계시록 공부하면서 요한계시록에서 요한이 봤던 환상 중에 하늘 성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죠?
그거는 그 뭔지 아는데 그, 그, 그.
그러면 진짜 성전이 가르치고, 가르치고 있는 건, 허름한 성전이 가르치고 있는 건 숨성전이었던 예수님이니까 저 하늘 성전의 정체도 우리가 뭔지 알 수 있겠죠?
에덴동 에덴동산.
아니요. 하늘 성전의 정체는 뭐겠어요, 그러면?
예수님.
예수님이죠.
에덴동산 같은데.
하늘에 가신 진짜 성전, 숨성전 예수님이 바로 저 하늘 성전이셨던 거예요. 그 다음도 볼게요. 그러면 저기랑 준호가 읽어주겠어요?
제이성전이 예수를 가리키고 있었다면 예루살렘은 무엇을 가리키고 있었을까요?
네, 허름한 제이 성전을 통해서 숨성전이신 예수님을 봐, 봐야 했다면 그 예수님을 죽였던 패역한 도시, 그 어, 나쁜 사람들로 가득했던 그 예루살렘도 뭔가 가리키고 있는 게 있을 거예요. 그게 허름하고 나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가리키고 있는 게 있을 거예요. 그게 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알아요, 저는. 그 내용을 알고 있죠.
아침에 들었으니까 당연히 아시겠죠? 보세요.
아닌데요.
일단 일단 그걸 이제 알려면 스가랴가 봤었던 환상을 우리도 함께 들여다봐야 됩니다. 저기 지금 스가랴가 보이는데 스가랴가 환상을 봤어요. 그 환상 속에서 내가 고개를 들어보니 측량줄을 가진 한 사람 나타났다 했는데 저기 줄자 아니고요.
줄잖아요.
측량줄이에요. 이렇게 어, 그 면적 잴 때 쓰는 걸 저렇게 표현해 본 거예요. 그래서 스가랴가 말했어요. 측량줄 가진 한 사람한테 어디로 가세요?
집에 가요.
음, 저 집으로 가요.
아니요. 그렇게 말하는 이런 이렇게 부산 아니에요.
부산.
부산 왜 가요?
서울로 가요.
저렇게 말했는데 재경이가 한번 읽어주겠어요?
예루살렘을 재서 그 너비와 길이가 얼마나 되는지 알려고 간다. 예루살렘 안에 사람과 동물이 많아져서 예루살렘이 성벽으로 두를 수 없을 만큼 커질 것이다. 바깥으로는 내가 예루살렘의 둘레를 불로 감싸 보호하는 불 성벽이 되고 안으로는 내가 그 안에 살면서 나의 영광을 드러내겠다. 나 주의 말이다.
네.
근데 누, 어딘지 말해주세요.
그 측량 측 아니요, 말하지 마세요. 측량줄을 들고 있는 사람의 정체가 누구인지가 드러났죠. 누구예요?
예수님.
저기 보면 나 주의 말이다 그랬으니까 하나님이죠. 그런데 하나님 뭐라 말씀하시냐면 내가 지금 예루살렘 재서 그 길이랑 넓이 얼마나 되는지 알려고 가. 근데 그 예루살렘엔 사람과 동물이 많아져서 예루살렘이 성벽으로 두를 수 없을 만큼 진짜 클 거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지금 느헤미야 때 둘렀던 성벽으로 둘렀던 바로 그 예루살렘만 말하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리고 바깥으로는 내가 예루살렘 둘레를 성벽, 사람 손으로 지은 벽돌로 지은 성벽으로 못 둘르지만 내가 직접 불이 되어서 전체를 감싸는 불성벽이 되어줄게. 그래서 안에 내가 살면서 성전처럼 내가 살면서 그리고 내 영광을 드러낼게. 나 누구냐면 내가 하나님이야. 이렇게 스가랴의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럼 그림을 이렇게 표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저 가운데 있는 예수님은 스룹바벨 성전, 허름한 제이성전이 가리키고 있던 예수님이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꼭 재건하라고 했던 예루살렘 전체가 가리키고 있는 것은 새로운 예루살렘인데, 하늘에 있는 새로운 예루살렘인데, 예, 일부러 하얗게 표시를 해봤어요.
하얗다.
하늘에 있는 거니까. 그리고 아까 스가랴 예언에 있는 것처럼 어, 성벽으로 둘러올 수 없고 하나님이 직접 불이 되어서 두르신다고 했으니까 한번 불을 표현해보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질문. 이렇게 불을 통해서 전체를 둘러서 사람이 못 들어오게끔 막았던 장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게 있죠. 어디예요?
에덴 동산!
<laughs> 그게 너무너무 말하고 싶었어? <laughs> 네, 알겠어요. 우리 성경 말씀, 창세기에 있는 성경 말씀을 정한이가 읽어주세요.
사람을 쫓아내신 다음에 에덴 동산의 동쪽에 천사들을 세우시고 빙빙 도는 불칼을 두셔서 생명나무에 이르는 길을 지키게 하였다.
네네. 그때 에덴 동산을 빙빙 도는 불칼이 어, 지키고 있어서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셨던 것처럼 이렇게 하나님이 직접 불이 되어서 이 새 예루살렘 전체를 감싸겠다고, 성벽이 되어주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이건 뭐냐 하면요, 이 새 예루살렘은 결국 창세기에 나오는 말로 표현하면요,
에덴
네, 에덴인 거예요.
동산.
그래요? <laughs> 알았어요. 앞에 있는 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늘의 새 예루살렘이 준비되었습니다. 그곳은 사람이 추방되었던 에덴입니다. 즉 눈에 보이지 않는 차원의 하늘에 에덴이 지금 준비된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직접 불이 되어서 그 에덴을 지키고 계시고, 그 에덴에는 사람과 동물이 셀 수 없을 만큼 정말 많다.
많아요.
아담과 하와 단둘이 사는 거 아니다. 네.
잠깐만요.
어, 네. 어, 아, 이따 시간을 줄게요. 어쨌든, 네, 네. 정환이가 이따 무슨 얘기했는지 좀 이따 말씀드리고. 어쨌든 그래서 전체 그림을 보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질문. 허름한 제이성전이 가리키고 있는 건 누구였어요?
예수님.
네, 숨성전이었던 예수님이었죠. 그러면 하나님이 꼭 재건해야 한다고 말씀하셨던 그 예루살렘이 가리키고 있는 건 하늘에 뭐였어요?
에덴 동산.
새 예루살렘이었죠. 에덴 동산. 하늘의 새, 하늘의 새 예루살렘이었던 그것을 가리키고 있었다. 이 얘기를 오늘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요. 전체 그림 보세요. 땅 구슬이 있죠? 네, 땅 구슬이 있고 저기 일곱 마리 열뿔도 있고요. 열뿔 용도 있고요.
일곱 마리?
저기요. 아, 일곱 머리 열, 요, 일곱 머리 열뿔.
해골머리.
네, 그리고 저기 우리도 있어요. 저기 수음 받아서 어, 함께 살아가는 에클레시아 안에 우리도 있는데요. 그 다음 보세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습니다. 이전의 하늘과 이전의 땅이 사라지고 바다도 없어졌습니다. 나는 또 거룩한 도성 새 예루살렘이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신부와 같이 차리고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 나는 보좌에서 큰 음성이 흘려나오는 것을 들었습니다. 어, 보세요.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많이 나왔어요. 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봤는데요. 이전의 하늘도 사라지고 땅도 바다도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금 아는 거 나왔죠.
새 예루살렘.
하늘에 준비된 에덴이 나왔죠. 나는 또 거룩한 도성 새 예루살렘이 남편 위하여 단장한 신부와 같이 차리고 하나님께로부터 어떻게 돼요?
내려온.
네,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죠. 우리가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하늘에서 새 예루살렘이 내려와서 누구랑 만나요?
우리.
네, 땅에 있는 우리와 만나. 땅 전체와 만나. 그래서 하늘과 땅이 마침내 만나서 새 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진 걸 지금 누가 얘기하는 거냐면요. 밧모섬에 있었던 요한이 환상을 통해서 알게 된 거예요. 아, 네, 아까 정환이가 질문했었죠.
감옥에 갇혀 있었어요.
어떻게 그거 알았어요? 하나님께서 이 미래의 역사의 끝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를 요한에게 미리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요한을 통해서 우리도 알게 됐어요.
만약 반전, 반전이 일어나가지고 사탄이 이길 리가 없겠죠.
어, 그럼요. 새 하늘과 새 땅은 이루어지고 하늘의 도성 새 예루살렘은 준비되었고 이제 그게 성전이신 숨성전이신 예수님께서 내려오고 그때 우리도 뭐가 되냐면 숨으로 부활해서 우리도 숨성전이 되는 거예요. 완전한 숨성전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맨, 맨 마지막 구절 보면 그때 나는 보좌에서 큰 음성이 울려나온 거 들었습니다 했잖아요. 어떤 음성이 울려나온지 확인해 볼게요. 제가 읽어볼게요. 보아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 가운데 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실 것이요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시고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니 다시는 죽음이 없고 슬픔도 울부짖음도 고통도 없을 것이다. 이전 것들이 다 사라져버렸기 때문이다. 라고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질 때 보좌에서 선언되었다. 보좌에서 큰 소리가 들렸다. 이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때쯤 되면 우리도 다 부활했으니까 죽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저기 써, 어떻게 써 있어요?
없어.
죽음이 없어요. 슬픔도 없고요. 울부짖음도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새 하늘과 새 땅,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창조 세계가 새롭게 될 것이라고 요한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퀴즈.
네, 퀴즈를 여러분 말씀드릴게요. 네, 퀴즈 말씀드릴게요. 퀴즈는요. 일 번. 첫 번째는 땅에 있는 허름한 제이성전이 가리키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가 첫 번째입니다. 다시 땅에 있는 제이성전이 가리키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두 번째 퀴즈는요.
땅 위에 재건된 예루살렘, 어, 제이성전기 때 재건된 예루살렘이 가리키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래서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허름한 제이성전이 가리키고 있는 것, 두 번째는 땅에 있는 예루살렘이 가리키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 두 가지가 이번 주 퀴즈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영상을 잘 들었던 친구들은 쉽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